맞나? 이게 이렇게 하는 게? 아, 잠깐만. 새로 켰는데 잘못 킨 거 같아. 어, 나 잘못 켰지, 두문. 맞지? 나 지금 새로 잘못 킨 거야? 아, 잠만. 미안, 미안. 이거 다시 켜야 되나? 왜, 이게 왜, 아, 어, 잠만. 이게 아닌데? <laughs> 뭐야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참, 왜 이렇게 어려워? 이거 혼자 키는 거 되게 어려운데? 잠만, 두문 내가 다시 킬게. 미안, 미안, 미안. 내가 잘못 킨 거 같아. 미안, 내가 좀 방 바로 다시 킬게. 미안.
Bye bye.